노예처럼 사는지는 꿈에도 몰랐습니다. 장문 씨가 상추 농장에서 일하는 동안 어머니는 그만 세상을 떠나고 말았는데요.
다음 장모님아, 장모님 결혼한 간에 사랑도 좀 도와주, 도와주소. 행복하게 잘하고 나의 우리 형들 자식들의 잘 보고 말도 잘 듣고, 해?
동숙 씨를 선뜻 가족으로 받아주신 아버지. 헤어짐이 아쉬웠던 걸까요?
나 집이 잠깐 좀, 응?
아, 여기 기다려야 돼요, 지금?
조금만.
아, 기다리면 돼요?
응, 조금만. 응?
잠시만 기다려달라더니 급하게 어디론가 가십니다. 한참 뒤에 돌아온 아버지. 동숙 씨에게 주실 게 있는 듯 한데요.
이게 누가 집 있었고, 한 번에 주라고 백만 원 아니야?
내가 이거
내가 내가 몇 명 봐요? 몇 명? 야, 걱정 마. 뭐 아니요. 백만 원이야? 아니, 아니에요. 나
아니요. 아버님, 주시고 싶은 마음만 받을게요. 응?
만 원만?
아니, 만 원. 만 원만 주세요, 아버님. 만 원만 주세요, 그래도.
아, 네 명. 내가 그, 응? 나, 나, 보자.
기다릴게요.
그냥 그냥 어, 갈게요. 잘 가가잉. 아, 잠깐만 살라가잉. 예.
표현이 서툰 아버진 이렇게라도 고마움과 미안함을 전하고 싶으셨던 모양입니다.
고맙네.
몇 장 받았어요?
거기에요.
두 개. 아버님이 돈 주니까 어때요?
좋아요.
<laughs> 좋아요? 그 돈으로 뭐 할 거예요?
왜요?
확실한 건 아버지의 그 마음을 두 사람이 온전히 느꼈다는 점입니다. 말끔하게 옷을 차려입은 장문 씨가 꽃을 고르고 있는데요.
옷을 어떻게 주는 거지?
장문 씨가 고른 건 정열의 빨간 장미. 꽃을 사는 걸 보니 밤낮 없이 고민하고 준비했던 프로포즈를 오늘 할 모양입니다. 사랑을 듬뿍 담은 꽃다발과 열정을 가득 담은 풍선까지. 제법 그럴싸한 이벤트 장소가 완성되어 가는데요. 마지막으로 예행 연습까지 확실하게. 그때!